안녕하십니까, 산타고입니다. 최고 인기 사케죠. 쥬욘다이도 있고요. 그리고 오뎅, 사시미도 있습니다. 캐주얼한 스시도 좋습니다. <laughs> 이거 뭐죠? 국밥이 있습니다. 국밥. 예, 국밥이에요. 끈적끈적한 이자카야였습니다. 스시또 오뎅 니노야라는 곳입니다. 9월입니다. 근데 연일 33도가 넘는 도쿄예요. 무지하게 더워요. 최고 기온이 30도 밑으로 내려가는 건 아마 9월 20일 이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동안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했는데요. 맛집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예, 괜찮은 영상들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 추석의 장기 연휴로 일본들 많이 놀러 오실 텐데 다음 주에는 엑기스만 뽑은 맛집 50개 영상 소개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는 이곳은 도쿄역과 긴자 근처에 있는 유락초라는 동네가 되겠고요. 식당 위로 이렇게 지하철이 다닙니다. 구경만 해도요, 여긴 좀 신기한 느낌이 들어요. 그 안쪽 골목에 보면 오늘 가는 이자카야인데 스시또 오뎅 니노야라는 곳입니다. 신주쿠 신바시, 니혼바시, 다이몬에도 체인점이 있습니다. 손님이 한 40여 명이 넘는데 남자는 저 혼자 <laughs> 였습니다. 뭐 이런 이상한 이자카야가 있나 싶었어요. 근데 그 사케 라인업이 만만치 않게 레벨가 높더라고요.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인기가 좋은 쥬욘다이, 고쿠류, 덴슈, 자크, 스이케, 마츠노 츠카사, 핫카이잔까지 이 자체로 멋진 사케 리스트 완성입니다. <laughs> 안주는 오뎅이 역시 메인이고 회 종류와 일품 요리도 있습니다. 롤, 마키를 중심으로 한 캐주얼 스시가 또 있군요. 너무 더워서 일단 맥주로 갈증 한번 날리고 시작해 볼까 합니다. 프리미엄 몰츠입니다. 향이 좋은 맥주죠. 제가 좋아하는 맥주 중에 하나고요. 간만에 원샷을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는 안 되고요. 나약합니다. 반샷만 했습니다. 이게 말씀드린 가장 핫한 사케 주연다이가 되겠습니다. 1800ml가 최소 45,000원입니다. 비싼 건 둘째치고 구하기조차 어렵습니다. 90ml 한 잔에 1,000엔이니까 절반 가격으로 마시는 셈입니다. 가게에서. 이 가게에서도 맨날 있는 건 아니고 이날 운이 좋았다, 이런 거고요. 바닐라, 멜론의 균형 잡힌 과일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반적인 사케하고 맛이 확연히 다르다는 느낌이 확 옵니다. 이 술도 출고가는 사실 2에서 3,000엔 정도에 불과하지만 워낙 프리미엄이 붙어서 엄청난 가격이죠. 술의 투명도도 일반 사케보다는 탁도가 있는 것 같지만 맛은 확실히 상쾌하고 달콤하고 좋았습니다.
쥬욘다이 라인업 중에서 가장 저렴한 게 지금 마시고 있는 혼마루입니다만, 비싼 종류는 어떤 건 13만원 넘는 것도 있습니다. 여튼 이렇게 저렴하게 마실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거 같아요. 보통 180ml 1합이라고 해서 파는데 여기는 양을 줄였습니다. 90ml 이렇게 해서 팔고 가볍게 한잔하기 딱 좋았다. 그리고 메인 요리 중에 하나죠. 오뎅입니다. 오뎅. 일본식 오뎅입니다. 계란, 무, 치쿠와 한뺀, 시라타키까지 해서 5종류 주문했고요. 오뎅은 역시 개인적으로 부산 오뎅이 최고지만요. 안주 삼아서 이렇게 먹는 것도 좋습니다. 겨울이면 이게 사실 더 맛있게 느껴질 겁니다. 많이 짜지 않고요. 다시 향이 좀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오뎅은 총 한 20종류의 재료가 있는데, 어떤 조합이든 사실 계란, 치쿠와 무 요 세 가지는 꼭 빼놓지 않고 시켜서 먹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둠회 사시미인데 1인분에 5점이 들어가 있고 680엔입니다. 이게 이제 2인분입니다. 2점씩 들어가 있죠. 1400엔 정도인데 양도 적당하고 가격이 저렴해서 좋습니다. 인도마구로 연어, 쿠에, 문어, 방어 이렇게 있습니다. 천은 자바리는 상당히 비싼데 이런 것도 한 점씩 있는 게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좋은 술과 안주를 양을 좀 적게 해서 단가를 좀 낮춰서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컨셉의 이자카야인 게 분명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할 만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게 자바리인데 상당히 육질이 단단한 녀석인데 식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요거 이제 오뎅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치쿠와 이게 가장 일반적인 녀석이고요. 오뎅하고 회하고 같이 먹었는데 이렇게 먹다 보니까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요거 가리는 스시야를 답게 공짜로 줬습니다. 요거 thank you. 그리고 사실 오뎅의 주인공 무죠, 무. 이거 맛있습니다. 역시 부드럽고 잘 익고요. 안에 맛이 잘 들어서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던 무가 되겠습니다. 생문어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촉촉하고요. 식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나 좀 아쉬운 건 이건 소금이랑 먹을 때가 사실은 제일 좋은데, 간장밖에 없었네요. 그래도 맛있었다. 두 번째 사케는 덴슈입니다. 이건 일반적인 그대로의 사케의 맛인데 이것도 인기 있는 술입니다. 방어 어린 놈 와라사라고 하는데, 사시미 전체적으로 신선해서요 좋고요. 맛도 괜찮았습니다. 구성도 좋고 좀 합격이에요. 참치는 참다랑어는 아니고 남방다랑어, 인도마구로 그죠? 남방구에서 잡히는 녀석인데 참다랑어보다는 못해요, 확실히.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연어도 괜찮았어요. 두툼하고요. 식감도 맛도 다 좋은 한 점이었다.
전반적으로 퀄리티, 양, 가격까지 아주 딱 좋은 느낌의 이자카야인데, 그 다음 시킨 거는 시그처입니다. 니노야 마키라는 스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성게, 게살, 참치, 이 날치알, 계란, 단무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색감에 무척 신경 쓴 게 눈에 띄죠. 이거 뭐 이게 인스타에 올리면 아주 좋겠죠. 색감만 좋을지 맛도 좋을지. 성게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계란 노른자가 뭐 거의 주황색이고요. 특별한 것들을 많이 넣었어요. 안쪽에 보니 스시 이 밥은 적초를 사용했습니다. 시그니처답게 잘하네요. 색감만큼이나 맛있었습니다. 양은 역시 많진 않았지만 저희 둘이서 먹기에 맛보고 이렇게 하기에 딱 좋은 양이었습니다. 직접 막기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재미도 있고요. 재미도 있고 괜찮더라고요, 이게. 다음은 이제 사몬 아보카도입니다. 맛은 뭐 당연히 좋았어요. 이게 뭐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죠. 근데 이 살찰이 입안에서 터덕 터지는 게 정말 맛있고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살짝 구운 고등어, 아브리 고등어인데 이게 또 이 적초하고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주 맛있게 먹은 고등어 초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켜본 건 이치지크가 이제 무화과입니다. 무화과를 튀겼고 그 위에 햄이 올라간 이 생소한 굉장히 생뚱맞은 조합의 요리였습니다. 저한테는. 무화과의 부드러움, 달달한 향, 맛, 요거하고 또 튀김이 이게 또 아주 바삭하더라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햄의 짠맛이 절묘하게 잘 어울립니다. 신기합니다. 이런 조합도 좋더라고요. 괜찮았습니다. 자, 오늘의 메인, 실질적으로 메인인데 문어국밥이에요. 이거 어허허허, 이런 걸 팔아? 이거 진짜 기가 막히게 좋았습니다. 와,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거 향부터 맛, 식감, 감칠맛까지 뭐 완전 뭐 대박이었어요. 술, 회, 오뎅, 스시 다 뭐 평균 이상의 맛은 확실했지만 개인적으로 이거는 정말 최고입니다. 가장 맛있었어요.
여기에 이제 일본에서는 아히조라고 발음을 합니다. 예, 한국에서는 아히요라고 하고요. 문어가 메인이 되겠습니다. 원래는 감바스 해서 이제 새우가 메인인 요리인데 버섯, 양파, 파, 마늘, 채소 향까지 해서 너무 좋았고 이걸로만 해도 소주 두 병 마실 수 있을 것 같았다. 예, 그런 느낌의 맛입니다. 특이하게 산초하이볼도 한잔 해봤고요. 예, 역시 남자는 거의 없었어요. 저 포함 나중에 한참 1시간 지나서도 한 3명 정도였습니다. 야, 좀 특이하죠. 예, 양이 적고 저렴하고 색감도 좋고 여자 손님들이 많은 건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 사실 저 같은 아재들도 120% 만족스러운 이자카야였습니다. 예. 사케나 하이볼 같은 술도 굉장히 레벨 있고 좋았고요. 예, 안주도 하나하나 다 만족스럽더라고요. 예, 마지막으로 낫또를 좀 주문을 해봤는데, 이건 좀 똘끼가 있다 그럴까? 장난스럽다고 할까? 좋은 뜻으로. 예, 낫또도 저렇게 숙성이 많이 된 녀석은 또 처음이고요. 오크라, 메카브, 계란, 참치까지 끈적이는 녀석들을 이렇게 다 모아놨는데, 야, 이거 낫또가 처음이거나 싫은 사람도 이건 맛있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개인적으로도 엄청 맛있게 먹었던 아주 그런 요리였습니다. 이날 이렇게 해서 인당 한 7,000엔 정도였거든요. 그러니까 가격도 이 정도면 무난합니다. 예, 막 비싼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싼 것도 아니지만 무난했고요. 결론적으로 신바시 다이몬 신주쿠 지점에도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올해 간 곳 중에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만족스러운 이자카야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제 가볍게 이자카야 소개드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멤버십으로 항상 응원해주시는 장 선생님 늘 감사합니다. 산타고였습니다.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